닥터 진이 이어서 봉합 중이니 곧 끝날 거야. 아까 신경 못 써줬다고 화난 거 아니지? 뽀뽀를 몇 번 해야 네 화가 풀릴 수 있을까? 알겠어. 장난 그만할게. 세상에 이렇게 달래기 힘든 피앙세는 너뿐일 거야. 이미 치료했어. 이게 뭔지 알아? 이게 바로 부부일체, 이심전심이라는 거야. 피앙세, 넌 역시 내 복덩이야. 네가 나한테 나오라고 안 했으면 난 계속 들어갔을 거야. 그럼 손을 다친 걸로 끝나지 않았겠지.
차 선생님, 환자가 갑자기 쇼크를 일으켜서 손 주임님은 이미 사망 선고를 내리셨고요.
대체 무슨 일이죠?
안타깝게도 환자가 갑작스런 쇼크를 보였어. 응급처치 과정에서 심근억제, 파종성 혈관 내 응고, 다발성 장기부전이 발생했네. 그래서 응급처치도 소용이 없었지.
하지만 분명 그 전에...
환자가 쇼크 상태를 안정적으로 넘기지 못했어. 닥터차, 자네는 최선을 다했네. 닥터진, 경찰서에 수술 결과를 알려주게.
경찰이요? 환자 가족이 아니라요?
현장에서 경찰이 이미 환자 신분을 확인했어. 그녀의 이름은 전진희. 경찰에서는 고아라고 하네. 앞으로의 일은 경찰의 도움이 필요할 거야. 회의가 있어서 먼저 가보겠네.
닥터... 아니에요. 뭔가 잘못됐어요.
모두가 최선을 다했어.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 전진희는 병원에 올 때부터 가능성이 희박했네. 수술 중에 예상 밖의 일은 언제든지 발생할 수 있어. 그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받아들일 줄도 알아야 해.
대체 뭘 받아들이란 말씀이시죠? 전 방금 환자를 살렸어요. 마지막 지혈과 봉합만 남았었다고요. 문제가 생길 리 없어요. 제가 나온 지 삼십 분도 안 됐는데 분명 뭔가 간과한 병소가 있어요. 거기에 원인이 있을 수도. 환자의 피부가 이상했습니다. 어린애의 피부가 아니었어요.
닥터차, 미쳤나? 자신이 의사라는 걸 잊은 겐가?
환자를 이유 없이 죽게 만드는 거야말로 의사가 할 일이 아닙니다.
추구하는 게 다른 의사는 있어도 환자를 구하지 않는 의사는 없어. 먼저 돌아가 쉬게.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고.
그 냄새.
<laughs> 방금 수술한 의료 폐기물은요? 전부 수거해 갔나요?
네, 저희가 들어왔을 때 이미 없었어요. 무슨 일이세요, 닥터차?
안 돼! 길 아저씨, 지금 바로 의료용 쓰레기 차들을 막으세요. 병원을 떠난 지 얼마 안 됐을 겁니다. 모든 주사기와 약물을 분석해 주세요. 최대한 빨리요. 문제가 있으면 바로 알려주시고요.
왜 항상 충고를 듣지 않는 게야? 자네가 많이 참고 있는 거 알아. 처음에 자네에게 여기 와서 일할 생각이 있냐고 물어봤던 건 환경을 바꾸고 부담을 덜 나는 뜻이었어. 세상에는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는 일들이 많아. 어쨌든 이 일은 그만 파고들게. 끝난 일이야.
왜 계속 파고들면 안 되는 거죠?
아주 복잡하고 관련된 사람이 많은 어떤 일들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
닥터 허, 뭔가 알아내신 거죠?
그런 거 없네.
하지만 전 발견했어요.
지난번 일을 겪고 이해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닌 것 같군. 오히려 고집이 더 세졌어. 자네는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않아. 자네에겐 깰 수 없는 원칙이 있지. 하지만 자네 어머니를 생각해 본 적이 있나? 자네 어머니는 자네가 단순하고 행복하게 살길 바라셨네.
내가 너무 고집스러운 것 같아? 그게 뭐지?
그렇게 세상에 하나뿐인 새는 우리 피앙새만 가질 수 있는 거겠지? 누가 내 얘기래. 나도 새 얘기한 거야. 그 새가 가장 잘한 일은 자신의 피앙새를 찾은 거라고 생각해. 분명 있을걸? 그 새의 피앙새가 바로 그 앞에 있거든. 그녀는 남쪽보다 따뜻하고 팝콘보다 달콤하고 팝콘보다 톡톡 튀지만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눈을 가지고 있지. 짹짹. 고맙다는 뜻이야. 길 아저씨의 연락을 기다려야지. 피앙새, 배고파? 나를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른 거 아니었어? 걱정 마. 식당엔 갈 수 없지만 먹을 복은 있을 테니까. 내 요리 솜씨는 미슐랭 쓰리스타 수준이거든. 아무리 평범한 재료라도 내 손을 거치면 산의 진미가 되지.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곳은 없을걸? 그리고 이거. 코코아 가루. 내가 너한테 그런 걸 먹이겠어? 코코아 가루를 살짝 넣으면 엄청난 맛이 나거든. 기다려봐.
사실 이거 말고도 집에 수선해야 할 옷이 꽤 많은데 말이야. 조만간 우리 집에 들어와서 같이 사는 거 어때? <laughs> 치사하긴. 받은 게 있으니 돌려주는 거야. 오늘 갤러리에서 발견한 소장품인데 관장님께 팔아달라고 한참이나 부탁했어. 어쩔 수가 없었어. 보자마자 우리 피앙세 손에 끼워줘야 할 것 같더라고. 지금 이렇게 비싼 걸 그냥 받을 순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 이 섬세하고 대범한 남자에게 뭘로 보답해야 하나 하고. 비싼 건 아니야. 희귀할 뿐이지. 걱정 말고 하고 다녀. 주사기 하나에서 다량의 디이에이 약제가 검출되었다고요? 네, 알겠어요. 잠깐 나갔다 와야 할 것 같아. 먼저 먹고 있어. 있어. 저녁 먹고 집에 안전하게 돌아가기. 도착하면 연락하고. 완벽한 닥터 차는 자신의 피앙세를 절대 실망시키지 않지.
나는 나의 능력과 판단에 따라 환자의 이익이라 간주하는 섭생의 법칙을 지킬 것이며 환자들을 위해나 비행으로부터 보호하겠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치명적인 약물을 처방하지 않을 것이며 그에 대한 조언도 해주지 않을 것입니다. 어느 곳에 가든 남자든 여자든 귀족이든 노예든 내 유일한 목표는 환자를 돕는 것이며 고의적인 비행과 상해를 삼갈 것입니다. 내가 보고 들은 것이 무엇이든 그것이 외부에 알려져서는 안 되는 것이라면 비밀을 엄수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이 선서를 지킨다면 내가 나의 삶과 나의 의술에 대해 모든 사람으로부터 영원한 명예를 얻게 하시옵고, 만약 내가 선서를 위반하고 거짓으로 맹세한다면 나에게 그 반대를 주십시오.
닥터차, 뭐 하는 겐가?